시간 문제. 스타트.
스타일, 스타일.
오, 영호.
오, 영호! 초반에 우리 곰들이 스타트가 못다. 해도 돼, 해도 돼, 해도 돼. 때려, 때려, 때려. 한 명 못 하잖아. 다 리듬 슈터다. 한 번 들어가면 들어가고, 아니면 안 들어가고. 한 명만 흘리면 된다, 우리는. 오, 영훈! 오, good D, good D! 89번. 확실히, 확실히. 오! Good D, good D! 로그 날것 같은데, 왠지 느낌이. 아, 부장님 너무 안 왔구나. 오케이, 오케이. 로그인이 안 된다, 오늘. 아. 한 명, 빨리빨리 로그인해야 된다. 아, 안 돼, 안 돼, 밑에! 또, 누가
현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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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다치게, 안 다치게.
한 개, 한 개!
많다, 많다, 많다. 천천히 해, 수비.
천천히, 천천히. 오!
아, 살아있네. <laughs> 야, 영호이, 씨.
영훈이 잘 수 있는 줄 아네.
<laughs> 웬일이고. <laughs> 클린으로.
오.
오, 나이스 영호! 일단 영훈이 로그인 됐다. <laughs> 한 명씩 로그인하고 있다. 슈터들이 로그인해야 되는데.
자.
오케이, 오케이.
그래, 쭉 가라.
다시, 다시. 리셋, 리셋, 리셋. 잡아라, 잡아라, 잡아라. 아.
나이스.
Good D, good D.
잡아야지. 잡아라. <laughs>
끝까지, 끝까지. <laughs> 아. 잡아야, 잡아야. 아.
좁다, 좁다.
좁다, 좁다, 좁다.
지가 쏠라는 게 아니고,
오, 씨, 어떡할라.
안해. 조금, 그렇지.
나이스!
그래. 에이, 기대가.
아,
낮은데 기대가면.
이것도 던져. 오, 11회 11회. 아, 일단 한 장. <laughs> 전완근이겠다, 전완근이네. 전완근 슛이네.
한 발만, 한 발만.
오케이. 아, 선수가 좋은데,
현수가, 현수가, nice 커버, 나이스 커버.
너무 외곽이라.
오!
오, 아이고. 밟았나?
미끄러워서
오, 다행이다, 다행이다.
그냥 파울 없이, 파울 없이.
아, 까비, 까비. 아. 오케이, 오케이. 오. <laughs> 아,
아, 뻘쭘하다.
화이팅! 잘하고 있다!
둘이서 둘이 안 맞다.
잘하고 있다!
역시, 콤비, 콤비. <laughs> 표정 봐봐. 나한테 와주고. 아.
수비 좋다, 수비 좋다, 수비 좋다.
급하다, 급하다.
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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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딜.
19번. 아. 인생이 그렇지. <laughs> 아직 많이 남았다. 아, <laughs> 영화밖에 없다. 믿을게. 영화밖에 없다. 파이팅, 김영아.
박스.
오케이. 와.
박스 해줘.
앞에 있네. 아, 그래, 너무 뒤져간다. 아, 높은데 왜 자꾸 뒤져가노?
반대로 하네.
19번도 파울 두 개입니까 혹시? 두 개지요.
우리 팀 파울이겠.
다음부터 팀 파울.
아.
곰돌이 다음에 팀 파울, 우리 파울하면 안 돼요. 우리 다음에 팀 파울이에요, 곰돌이.
부장님이랑 성현님 파울 두 개입니다.
아, 그건 말해.
오케이.
아니, 우리 팀 파울이야, 파울하면 안 돼.
한 개 들어갔나?
우리 팀 파울이 우리 곰돌이.
한 개 들어갔어요. 반대로, 반대로, 반대로. 3하고 8. 아, good D, good D. 체력 떨어지면 너무 좀 보이네. 사람들. 근데 금방 떨어진다. 아, 전완근 막아야 돼. 오케이.
파울하지 마라. 팀 파울이다.
어이. MVP가 살아나네.
누구 세 개 누군데? 아니,
몇 초 남았어요?
24초. 한 번 더.
성현이!
둘.
29번 파울 3개지요. 3개.
9번 3개.
오케이.
오케이, 밖으로 보내자. 아, good shot. 한 개씩, 한 개씩.
하고 천천히 하고.
오케이, 오케이. 자, 성인 파울 많다. 29번, 29번. 파울 하지 말고. 아, good D, good D. 앞에, 앞에.